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구월 이십구일 수요일 오늘의 밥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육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밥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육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와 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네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가 추수한 것과 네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아멘. 예, 오늘의 말씀을 보면 어, 우리 현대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관념과 가치관으로는 어, 이해하기 어려운 어, 그런 사건들이 나오고 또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다. 동침하였다는 것은 어, 화간이 아니라 아무래도 어, 강간, 범하는 것으로 어, 그렇게 원어로 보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돈을 주고, 오늘 납폐금이라 했는데 납폐금을 지불하고 아내를 삼는다. 여러분 이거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현대사회에서 강간을 했다. 돈으로 그것을 해결한다. 말이 안 되죠. 예. 물론 신명기 이십이 장에 보면 이러한 경우에 하나님께서는 이 강간범을 사형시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 말씀들, 지금의 인권과 윤리로는 받아들이기 힘든 어, 내용들이 있지요. 또 삼십일 절을 보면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지라. 예. 이것도 이해하기 쉽지 않지요. 배고파 죽겠는데 여러분, 어, 뭐 고기가 좀 어, 짐승에게 찢겼다고 뭐 먹지 말고 개에게 던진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러분, 윤리와 현재의 윤리와 도덕과 가치관으로 볼 때 성경이 맞지 않다. 하나님이 이렇게 왜 하셨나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고, 우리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의 가치관과 현대의 윤리와 도덕으로 하나님과 성경을 함부로 판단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내리신 처방들을 보기 전에 인간을 또 먼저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사람들의 연약함과 어, 타락한 그 죄의 본성으로 인하여서 어, 살아가는 인간의 그 상황에 맞게 하나님께서는 어, 처방하시고 어, 또 이 사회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우리의 윤리와 가치관의 기준으로 수천 년 전의 일들을 그대로 적용할 수는 없는 것이죠. 어, 마치 우리나라의 조선시대의 이순신 장군이나 세종대왕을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는 정말 좋은 부분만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파헤쳐보면 그 당시의 문화 속에서는 어, 이렇게 첩의 문화가 있었고, 또 세종대왕도 여자를 좋아했다, 여러 어, 부인과 첩을 뒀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크게 문제 삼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잘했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 그 시대의 문화와 상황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또 하나님의 윤리와 도덕과 가치가 상황적이다, 상황 논리로 설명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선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에게 절대적인 윤리와 그 가치관을 주십니다. 다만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상황에 맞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가치는 무엇인가? 사랑입니다. 예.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주시는 거죠. 예.
어, 만약에 이 남자가 범하고 이 여자를 버려버리면 이 여자는 약혼한 남자에게도 버림을 받고 이 간음한 남자에게도 버림을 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러한 측면에서, 물론 또 이러한 얘기도 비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하나님은 그러한 측면에서 여러 각도에서 어, 상황을 열어놓고 어, 선택권을 줄 수 있고, 이 여인을 하나님은 더 보호하시고 좋은 것으로 인도하시고 계신 것이죠. 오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시고, 특별히 하나님은 피해자, 약자에 대해서 하나님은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계시죠. 이십일 절 이하에는 나그네와 과부와 고아에 대해서 함부로 하지 마라. 이 고아와 과부는 어, 성경에서 아주 약자의 대명사죠. 이런 약자를 함부로 대하며 너희들 나에게 혼난다, 하나님 말씀하고 계셔요. 그리고 또 경제적으로 힘든 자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지 말라고까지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이거 현대의 자본주의 시대에서 여러분 이 논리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예. 현대는 어떻습니까? 부자지간에도 돈 관계는 깨끗해야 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 정도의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가치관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은 사랑이시고 자비이시고 연약한 자를 보살피시는 하나님의 모습에 이 사랑이 오늘 또 말씀 속에 가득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러한 영적 눈을 뜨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을 깨달을 수 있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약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겸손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고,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오늘도 붙들어 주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이 신앙의 고백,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인간의 순전한 신앙 고백이요 약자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나의 노력으로 돈을 벌 수 있어. 내 인생의 책임자는 나야. 이것은 교만이지요. 하나님이 아니면 나는 설 수 없습니다. 주의 은혜 아니면 나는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약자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겸손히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하고요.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잘 깨닫고 우리 주변의 연약한 자들, 나보다 힘들고 연약한 자들을 도울 수 있고 베풀 수 있고, 특별히 정말 하나님이 이자를 받지 말라는 이 말씀 속에 우리가 도전을 받고 정말 자본주의 시대, 자본집약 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의 경제관념이 어떠해야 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어떻게 우리가 선하게 사용해야 될지를 고민하면서 우리의 인색함과 더 나아가 우리의 탐욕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의 선하신 뜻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다짐하며 여기에 열심을 낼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가치관과 현대의 윤리와 현대인의 생각과 인권에 대한 그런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고 주께서 말씀을 주신 이유를 깨닫기를 소망하는 겸손함과 하나님 앞에 간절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해되지 않는 부분 속에서 하나님은 절대적인 선이시고 온전하신 분임을 믿고 주의 뜻을 구하며 성령의 감동으로 영안을 열어주사 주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약자와 힘든 자를 돌보시는 참으로 고아의 아버지가 되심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그 사랑을 깨닫고 또 연약한 자들을 우리가 섬기며 베풀고 구제할 수 있는 우리 복된 권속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영혼의 복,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